성공과 인기의 핵심은 스타의 재능뿐만 아니라 그들의 성격과 태도입니다. 가수 전유진은 이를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전유진과 직접 일해본 직원이 그녀와의 작업 경험을 우리와 공유했습니다. 어느 날 전유진의 출근 길이 막히자 그녀는 광고 촬영 현장에 15분 늦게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모든 스태프들에게 기다리게 해서 죄송하다고 머리를 숙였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전유진이 사과하는데 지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기다려준 모든 스태프들에게 커피를 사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전유진의 이러한 태도는 그녀가 스태프들로부터 극찬을 받게 만들었습니다. 늦게 도착해서 비난받기보다는 전문적으로 일하는 태도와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로 인해 칭찬받았습니다. 직원뿐만 아니라 전유진의 동료와 관리자들도 그녀가 어떻게 사람들을 대하는지에 대해 계속 칭찬했습니다. 그들은 전유진이 모든 사람을 가족처럼 대하며 따뜻하고 편안한 작업 환경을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유명한 초아 스타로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전유진이 이제는 절대 건방지거나 다른 사람을 꾸짖지 않습니다. 그녀는 항상 차분하고 성숙한 태도를 유지하며 이로 인해 그녀와 일하거나 협업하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남깁니다. 전유진은 뛰어난 재능을 가진 스타분식 태도와 성격의 모범 사례입니다. 스타가 되기 위해서는 재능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마음과 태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그녀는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품질 덕분에 전유진은 팬 커뮤니티, 특히 젊은 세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음악의 아이콘이 아니라 진심에서 존중받는 인간에 대한 환상적인 영감이 되었습니다. 무대에 등장하거나 예술 활동에서 항상 그녀의 노래와 열정적인 공연만이 아니라 가까운 친근한 성격도 함께 전달됩니다.